안녕하세요. 네오젠 과학 전문학원에서 중삼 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원주 강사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중간 현산 중삼 내신 분석 리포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적으로 총평을 드리자면 우리 현산중학교 문제들은 중간 정도의 난이도 문제, 그러니까 고난이도 문제나 뭐 우리가 실체말로 얘기하는 진짜 어려운 킬러 문항 같은 건 없었고요. 기본적으로 현산 중에서는 단순 암기 문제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우는 시험범위에 해당되는 부분을 완벽하게 암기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고, 작년 기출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살짝 좀 떨어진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외우는 것들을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꼼꼼하고 완벽한 암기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일 단원의 화학 파트 부분은 약간 좀 어렵게 나온 부분이 있고, 이 단원의 지구과학 파트는 약간 좀 쉽게 나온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찌 됐든지 간에 둘 다 어렵게 공부해 놓으면 충분히 다 맞출 수 있었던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대표 문항 몇 개만 좀 훑어보면요. 일단 오 번 문제 같은 경우가 화학 반응식을 완성해서 계수비를 완성해서 각각에 해당되는 특징을 찾는 문제죠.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많이 연습했으니까 충분히 우리 친구들 풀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십삼 번 문제 같은 경우가 강철섬의 연소 반응을 통해서 질량보존, 뭐 일정성분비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러한 법칙들을 물어보는 문제들 다소 출제된다. 그리고 이제 계산 문제가 생각보다 좀 약하게 나왔다. 그리고 이제 십칠 번 문항 같은 경우가 일정성분비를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였을 거고, 질량비를 찾는 문제 조금만 신경 쓰고 우리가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충분히 실수하지 않았다면 다 맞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십 번 문항 같은 경우가 기체 반응의 법칙에 대한 부분들을 해석해서 기체들의 부피비를 찾고 그거에 맞춰서 계산하는 문제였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만 해왔다면 여러분들이 실수하지만 않았다면 지금 문제들에서는 완벽히 다 맞을 수 있었던 문제 같고요. 그리고 이제 현산중 같은 경우는 논서수령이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조금만 신경 썼다면 다 맞을 수 있었던 문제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험 대비해주고 암기할 거를 정확하게만 암기해 준다면 이번 시험 아주 잘 봤을 거고요. 다음 시험도 아주 잘 볼 겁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 일 학기 중간고사 현산 중삼 내신 분석 리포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